자, 녹화 들어가겠습니다. 창호야.
네.
자, 수학을 쉽게 가르치는 A+ 들어갑니다. 오늘은 중학교 3학년 인수분해. 인수분해에서 우리가 다양한 인수분해 유형들이 많이 있어. 뭐 그냥 합과 차를 이용해서 하는 합차 공식도 있고, 그 다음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거 단순하게 꺼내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우리가 가장 많이 흔하게 많이 보는 거, 뭐 봐볼까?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5 이렇게 있다. 그러면 여기는 곱해서 여기는 더해서 나오는 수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이것은 x 마이너스 5, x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인수분해가 이 인수분해 배우고 나서 그 다음에 2차 방정식을 배워. 방정식을 배우는데 그 방정식을 풀 때도 요 인수분해의 확장된 개념이, 아니, 이 개념이 확장이 돼서 나오게 되는 거야. 그래서 꼭 이걸 잘 해놔야 되는데, 인수분해는 많이 해본 놈이 왕이야. 그냥 적당히 한두 번 해갖고 되는 것이 아니라 딱 문제를 보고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돼? 라고 접근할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돼. 자, 이런 문제에서는 여러분들 쉽게 문제가 풀리는데 여기는 이 창의 계수가 1일 때라서 큰 문제는 없이 아이들이 이건 좀 어느 정도 쉽게 해요. 그런데 오늘 배울 내용이 이제 뭐냐면 이 창의 계수가 이렇게 존재를 함으로써 이것을 다양한 여러 번에, 이제 선생님은 많이 해봤기 때문에 딱딱딱 어떻게 하다가 보면 나오기도 하는데, 이제 너희들 처음 배울 때는 이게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 번 시도를 해봐야 돼. 그런데 선생님은 이 인수분해를 나름대로 이름을 정해놓은 게 멜빵 공식이라고 이름을 좀 정해놨어. 왜 멜빵이라고 하냐면, 우리 어렸을 적에 그 뭐 멜빵 바지 옷을 입으면 앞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뒤에로 보면 이 등에서 보면 X 크로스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 그래가지고 엉덩이 딱 옷을 이렇게 묶어져 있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멜빵 바지 생각하면서 하라고 해서 선생님이 멜빵 공식이라고 이름은 정해놨는데, 이거 공식적인 이름 아닙니다. 선생님이 수업하기 편하기 위해서 지은 이름이니까. 그런데 이 유형을 봐볼게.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요 A하고 C는 이 A하고 C를 곱해서 나오는 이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상수항 B하고 D가 있는데 여기도 B하고 D를 곱해놨어. 그런데 이렇게 크로스로 크로스로 곱해놔서 BC가 형성이 되고 BD, AD가 형성이 되는데, 두 개를 더했을 때 이 값이 반드시 이 값이 돼야 되는 거야. 얘 두 개 더해놓은 것이 반드시 이 값이 돼야 돼. 자, 그래서 이걸 여러 번 해봐야 되거든. 샘플 문제로 이거 한번 해보자. 3이 있는데 선생님이 1, 3으로 한번 해볼게요. 3은 1, 3 이렇게 있어요. 2는 1, 마이너스 2도 있는데 한번 해볼게. 2하고 2 곱하면 3이 되는데 2하고 2 곱하면 뭐가 되죠?
3 마이너스 마이너스
얘 곱하면 마이너스 2가 돼서 더하면 얘가 안 나와. 그러니까 이것은 마이너스를 이쪽에다 곱해놓으면 얘하고 얘 곱하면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 나오고요. 얘하고 얘 곱하면 2가 되잖아. 이 두 개를 더하면 얼마가 돼? 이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여기가 이렇게 되면서 마이너스 1이 나오죠.
마이너스 1.
근데 이 마이너스 1이 또 친절하게도 이렇게 딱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써준다? 요렇게 요렇게 써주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써줘. 그래서 이것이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면 a 플러스 뭐 ax, x 문자 써주고요. ax 플러스 b, 여기서 cx 플러스 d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를 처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답을 어떻게 써주냐면 x 마이너스 1, 3x 플러스 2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치?
네.
자, 요런 것을 많이 해볼 거야. 선생님이 샘플 문제 여기 적어놨네요. 그래서 해볼 테니까 한번 봐볼게요. 근데 얼른 이렇게 찾아냈잖아. 근데 여러분들은 이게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몇 번 시도하는 거 한번 봅시다. 여기는 20이고 여기는 7이고 여기 마이너스 6이 되네. 그러면 20은 좀 숫자가 커. 1 곱하기 20도 있고 2 곱하기 10도 있어. 그런데 여기를 선생님이 경험치에 의해서 2하고 10을 한번 해볼까? 그러면 20 되잖아. 그 다음에 여기 6이 있는데 여기는 2하고 2하고 3을 한번 해볼까?
3.
3이 6이 되는 거잖아.
네.
그러면 여기 요렇게 해서 20 요렇게 해서 6이 되는데 안 보이네요.
마이너스.
그치? 그러니까 다른 숫자를 한번 해볼까? 뭐로 해볼까? 4하고 5로 한번 해볼까? 여기는 4하고 5로 해보면 여기를 3하고 2로 바꿔볼까요?
네. 네.
5, 3 여기는 15가 되고요.
10.
4, 2, 8이 되는데 여기서 마이너스 7이 생겨야 되고 2하고 2 곱해서도 마이너스 6이 나와야 줘야 돼.
8.
이거 더해서 마이너스 7 되려면 여기가 마이너스고 여기가 플러스면 되겠네?
네.
그러면 여기 계산한 것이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7이 나오고 여기가 마이너스 15가 되려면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겠지.
마이너스 7. 네.
그리고 얘하고 얘 곱해서 마이너스 6이 또 여기가 나오잖아.
네.
그치? 근데 이 마이너스 7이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또 이렇게 나오잖아.
네.
그치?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 인수분해가 x 여기서 이제 이렇게 써줘야 돼. 어떻게 쓴다고? 4x 마이너스 3.
4x 마이너스 3.
근데 창호 여기 밑에 안 잘리니?
안 잘려요.
5x 안 잘려요?
네.
플러스 2 이렇게. 이해됐죠? 이렇게 인수분해 주는 거야. 이게 밀빵처럼 요렇게 요렇게 이게 맞아줘야 돼. 자, 이걸 여러 번 해보는 거야. 자, 그런데 선생님 또 우연치 얼른 찾았는데 문제 푸는 사람이나 창호로 같은 경우는 여러 번 해봐야 되겠지. 그래서 인수분해는 뭐라고? 많이 해본 놈이 왕이야. 나는 왕이야 이렇게 하는 것처럼 많이 해봐야 돼, 창호야. 창호는 얼굴도 잘생겼으니까 3은 좀 단순하게 1, 3밖에 없다. 1, 3을 쓰든 3, 1을 쓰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자, 1, 3 한번 써볼까요? 8은 8은 2, 4, 8이 있는데 요렇게 봤더니 3, 2, 5 금방 된다.
4, 2, 네.
그런데 여기가 플러스인데 이 두 개를 더해놔서 봐봐. 얘하고 얘 곱해서 6이 됐고요. 얘하고 얘 곱해서 4가 됐는데 그렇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면서 되려면 여기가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돼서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면 여기가 얼마가 돼? 마이너스 10이 되고 딱 여기 딱 친절하게 또 딱 맞네요. 그치?
아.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써주니까 어떻게 써줘야 되겠어? X 마이너스 2 x가 되고 있는 3x 마이너스 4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2 3x 아.
요거 이해돼 안 돼?
돼요.
자, 여기도 한번 봐볼까요?
3,
여기는 1, 15도 있고 3, 5도 있겠다. 그런데 선생님이 3, 5로 한번 해볼까? 이렇게 좀 이 자리 확보하기 위해서 3, 5 여기는 6, 2도 있고 4, 3도 있고 1, 12도 있어. 그런데 마이너스가 있고 여기가 플러스가 되니까 여기는 3, 4 한번 해볼까? 선생님이 3, 5, 15, 3, 4, 12.
15 12.
오? 그런데 11이 되는 경우가 잘 안 만들어지는 것 같다. 그러니까 여기를 4, 3으로 한번 고쳐볼까? 4, 5, 20, 3, 3은 9. 오? 20하고 9가 11 차이가 나는 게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여기는 4, 5, 20이라고 써주고 3, 3은 9가 되는데 여기는 마이너스고 여기가 플러스가 되려면 그렇지.
아래다가.
여기는 플러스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가 되면 되겠지.
네.
그리고 이 마이너스 여기다 붙여주면 여기서 마이너스 12가 형성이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뭐라고 써줄까? 그리고 여기 두 개 더한 것이 뭐가 돼? 마이너스 11이, 아니 플러스 11이 나오잖아.
네.
그치? 이렇게 이렇게 나오네.
그럼 3x
그치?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되겠어? 3x 플러스 4가 되고 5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야.
5x 마이너스
그래서 이렇게 크로스 크로스 되니까 멜빵 공식 이렇게 이름은 정해놓은 거야. 계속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그 동영상 보시는 분들 어떻게 푸는지 아시겠죠? 끝까지 쫓아가면 되겠어요.
3, 3.
여기는 뭘 해볼까?
3, 3.
3, 3을 해볼까? 3, 3은 9. 여기는 2, 2는 4, 3, 2, 6, 3, 2, 6.
2.
근데 여기 마이너스 20 안 나온다.
9, 1, 1, 9.
19 해볼까? 그래. 19 해보자. 19, 19. 그 다음에 9, 2, 18. 오?
된다.
9, 2, 18에 요거니까 20 나온다.
근데 마이너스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써주고 그러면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20 나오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주의해야 될 것이 뭐냐면 어차피 이거 더해서 쭉 위에 마이너스 20이 이렇게 나온다라는 걸 찾아냈는데 여기서는 문자 x도 있고 y도 있어서 여기가 x, x 써주고 여기가 y, y 이렇게 써줘야 돼. 꼭 이거 문자 빼먹으면 안 돼. 그래서 답은 최종적으로 뭐라고 쓰겠어?
X 마이너스 2.
그렇죠. x 마이너스 y.
2 Y 2Y.
그렇지. x 마이너스 2y 써줘야 되고 9x 마이너스 2y 이렇게 써준다라는 거.
9x 마이너스 2y.
그쵸?
네.
자, 이게 멜빵 공식이니까 선생님 멜빵 멜빵 해줬다고 이렇게 봅시다. 자, 여기도 한번 봐볼까요? 여기는 딱 보니까 1, 5, 1, 3 딱 보이는 것 같은데?
네.
1, 5, 1, 3 써주면 3 써주면 요렇게 해서 5, 요렇게 해서 3 되면 바로 8 나오죠.
5 1 3 5 3 바로 나오네. 네.
그러니까 여기 x 있으니까 그대로 여기 xx만 써주면 되겠지?
네.
그러니까 여기는 뭐라고?
X 플러스 1.
그렇죠. x 플러스 1, 여기는 5x 플러스 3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네, 5x 플러스 3.
자, 여러분들 어려운 건 아니니까 그냥 후딱후딱 갑시다. 여기는 뭘 해볼까? 13도, 19도 있고 33도 있는데 15가 나와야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일단 둘 다 마이너스가 있다라는 건 아시겠지?
네.
뭘 해볼까? 1, 그냥 3, 3 해볼까?
3 1 9. 네.
3, 3
2 2
2, 2, 3, 2, 6, 6 안 나오는데?
네.
그러면 1, 4 해보자. 1, 4 3, 4, 3, 4, 12, 3, 5 나온다.
아. 네. 근데 마이너스.
그치? 마이너스가 당연히 붙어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5가 쭉쭉 이렇게 만들어진다 이 말이지.
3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5. 네.
요렇게 요렇게 돼가지고. 그치?
네.
그러면 여기서 y 빼먹으면 안 된다라고 했어. 그러니까 뭐라고 써야 되겠어? 여기는 x, x 써주고 y, y 이렇게 써줘야 되니까 3x 마이너스 y, 3x 마이너스 4y 이렇게 된다라는 거.
3x 3x 마이너스 y 3x 마이너스 4y.
어려운 건 없죠?
네.
자, 그 다음 여기도 가볼까요? 여기는 a라는 문자가 있네요. 1, 여기서 좀 해서 이렇게 딱 해보자. 좀 이게 조금 안 이뻐 보이니까 이렇게. 자, 여기는 2, 6 한번 해볼까?
네.
2, 6 써주고 3, 1, 5 안 된다.
마이너스 1
5, 2, 10 안 되고, 그치?
네.
2, 6도 안 되고 3, 4로 해볼까?
네.
3, 4 3, 5, 15 안 되고 5, 여기가 5가 되고 여기가 1 되면 4, 5, 20, 여기는 3 되니까 17이 만들어진다.
그럼 5 1 20 3.
차이가.
그 아래가 마이너스.
그러면 아래가 마이너스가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지. 여기가 마이너스가 돼야지 마이너스 17이 만들어지고 플러스가 돼야 되겠지.
아, 마이너스 17이니까. 네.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돼요? 그대로 여기서 어때요? 이렇게 만들어진다 이 말이 되겠죠?
네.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되겠어? 여기는 a라는 문자 써줘야 돼?
3 3a 마이너스 5 4a 플러스 1.
그렇죠. 3a 마이너스 5, 4a 플러스 1. 요거 이해되십니까?
네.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봅시다. 계속 이 멜빵 공식 어렵지 않죠?
네.
자, 여기서 봐보면 2, 3 한번 해볼까?
네.
2, 3,
3, 2인가?
3, 5, 5 그렇게 뭐 나올 것 같다. 마, 마 해주면 마이너스 9, 그치?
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3, 그치?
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요렇게 요렇게 하고 나서 얘가 그렇지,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서 이렇게 나온 건 사실인데 여기 AA 있어야 되고 여기 PB 이렇게 있어줘야 된다라는 거.
B. 네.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되겠어?
2A
2A 마이너스 3B, 3A 마이너스 2B 이렇게 되네요.
3A
그치? 자, 여기는 마지막 라스트 문제가 되는 것 같네요. 여기는 1, 3 되고요. 3 좀 내려볼까? 그 다음에 여기가 3이고 1이면서 여기가 마이너스고 여기가 플러스가 되면 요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9가 되고 요렇게 해주면 플러스 1이 돼서 여기서 뭐 나와?
위에 플러스
마이너스 8 나오네. 여기서 쭉 이렇게 나오네요. 그치?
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뭐만 해주면 되겠어? X, X 이렇게 써주고 뭘 X 마이너스 3 써주고 3x 플러스 1 써주고 이렇게 된다 이 말이 되겠죠.
X. X 플러스
자, 우리가 인수분해를 이제 해봤는데 가장 기본이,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선생님이 여기까지 왔는데 하는 것은 어렵지 않았죠. 그런데 얘네들을 뭐라고 하냐면 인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인수. 그래서 말 그대로 요 식의 인수는 얘하고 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 그런데 어떤 걸 하다 보면 선생님이 여기서 이걸 여기까지 했는데 혹시 여기 나갑니까?
안 나가요.
안 나가요? 그러면 이거 한번 봐보자. X의 제곱 마이너스, 이것도 하나의 꿀팁이 되는데요. 6x 더하기 a가 있는데 요 식의 인수가 예로 들어서 인수가 x 마이너스 3이었습니다 라는 거, 이렇게 이제 이런 말들이 있거든.
네.
그러면 요 식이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냐, x 마이너스 3 뭐 요런 형태로 인수분해가 되더라 이런 의미야. 그런데 여기서 하나만 선생님 좀 꿀팁을 주면 이 식의 인수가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선생님 요거 전개해서 얘가 돼야 되고 x 이렇게 있고 여기가 6이 나오려면 가운데가 6이 나오려면 마이너스 3 이렇게 있어야 되겠나요? 그래야지 이렇게 마이너스 6이 나오는 거잖아.
네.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렇게 찾아내야 되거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가 5가 이렇게 있다라고 해보자. 그런데 여기가 1이 인수야. 예로 들어서. 그러면 여기서는 x 마이너스 5가 되면서 얘가 되어가지고 얘가 나오려면 여기가 플러스 4가 돼야 되는 거야.
네.
여기까지는 이해돼야 돼. 이런 식으로 찾아내야 되는데 좀 꿀팁을 줄게요. 꿀팁. 여러분들 보신 분들 잘 봐. 그러면 이렇게 인수입니다 라는 말이 나오면 이 식이 0이 되는 건 얼마야? X는 얼마야? 1이죠. 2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그 식이 0이 되는 거야.
2를 여기다가 집어넣어 볼까? 2를 집어넣어주면 얼마가 되지?
1 마이너스 5 더하기 0.
1 마이너스 5 더하기 a가 뭐가 돼야 된다? 0이 돼야 된다. 그러면 여기 어떻게 돼요?
A는 4
a는 마이너스 4 이렇게 찾아지는 거야.
마이너스.
A 자리가 여기가 마이너스 4이면 되더라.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4를 인수분해 해주면 x 뭐가 된다?
아,
마이너스 4,
그래서 0이 되려면 플러스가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플러스가 돼야 되겠다. 선생님 여기 잘못했네. 플러스 4 여기 됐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인수분해를 해주게 되면 a가 플러스 4가 이렇게 되는 거였잖아. 그러니까 얘를 인수분해 플러스 4가 이렇게 되니까 얘를 인수분해 해주면 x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이야기야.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보면 멜빵 공식을 선생님이 공식을 해봤는데 맨 마지막에 했던 말 중에 인수입니다 라는 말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찾아도 되는데 좀 더 빠른 방법은 그 식이 이 식이 0이 되는 x값을 처음 식에다가 집어넣었을 때 그 식이 뭐가 된다? 0이 된다.
0.
이렇게 하면 그렇게 빨리 쓰면 모르는 문자도 찾아지긴 합니다. 자, 멜빵 공식을 선생님이 나름대로 명명해서 인수분해를 해봤는데 크게 어려운 건 있습니까? 어려운 건 없죠?
없습니다.
할만하죠? 자, 멜빵 공식 이해되죠?
네.
끝! 하겠습니다. 끝! 들어갑니다. 끝!